차라리 사명을 버리십시오. 일하기 싫으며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종용하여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스스로를 죽입니다. 하나님이 살리고 싶어도 이웃이 살려주고 싶어도 스스로가 스스로를 죽입니다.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예수님도 일하셨습니다. 쉬지도 못하시고 끼니도 거르시면서 일하셨습니다. 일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게으름만 커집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정욕만 커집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식욕만 커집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종용하지 못하고 말만 많아집니다. 스스로가 지옥문 열고 지옥 가기를 결정한 자들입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늘 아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는 천국문을 열고 하나님의 성에 들어갈 권세를 스스로 포기합니다. 회개조차 귀찮아서 못하는 지옥의 자식들입니다. 입혀주신 두루마기조차 빨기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하십니까? 먹지도 마십시오. 예수가 아니면 아닙니다. 성경이 아니면 아닙니다. 변명도 핑계도 필요 없습니다. 구실도 이유도 필요 없습니다. 먹고 싶거든 일하십시오. 일하지 않고도 다 찾아먹는 자들은 지옥의 자식들 뿐입니다. 내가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고 필경은 흙으로 돌아가리니 그 속에서 내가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늘 아래 완전하고 정확한 것은 성경뿐입니다. 얼굴에 맺히는 땀의 뜻을 모르는 자들은 지옥의 자식들 뿐이요 마귀의 자식들 뿐입니다. 그들은 심지도 않은 것을 거저 거두려 하고 그들은 심지도 않고 공짜로 거두려 합니다. 성도가 되기 전에 사람이 되고 목사가 되기 전에 인간이 되십시다. 사람이 안 되면 성도는 못 되고 인간이 안 되면 목사는 못 됩니다. 성도가 되기 전에 일꾼이 되십시다. 목사가 되기 전에 일꾼이 되십시다. 일꾼도 못하는데 군사는 어찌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물과 피와 성령은 예수님 되심의 3대 증거입니다. 피는 고사하고 흐르는 땀조차 없다며 그들은 하나님의 경륜에 대적하는 바벨탑 족속들 뿐이요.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두고자 하는 악마의 족속들 뿐입니다. 차라리 사명을 버리십시오. 땀을 모르는 자는 사명을 빙자하고 스스로 도적이 됩니다. 차라리 교회도 버리십시오.
눈물을 모르는 자는 교회를 빙자하고 스스로 장사꾼이 됩니다. 차라리 직분이 무엇이든 그 간판도 버리십시오. 피를 모르는 자는 직분을 빙자하고 스스로 사기꾼이 됩니다. 지옥으로 가는 문은 길이 평탄하고 넓어서 찾는 이가 많습니다. 배부르고 등 따시며 쉽고 편한 것을 좋아하는 게으른 자들이 차고 넘칩니다. 자칭 그리스도인들, 자칭 선지자들, 자칭 은사자들. 숱한 표적과 기사, 사명과 직분, 축복과 영광을 원하는 대로 얻었지만 다 지옥을 향해 희희덕거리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속이며 자기 종착역은 천국이라고 의심 없이 굳게 믿고 있습니다. 천국으로 가는 문은 길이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습니다. 그 길은 배고프고 춥기도 합니다. 그 길은 어렵고 힘들기도 합니다. 고난과 죽음조차 마다하지 않고 그 속으로 스스로 들어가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얻을 것도 원하는 것도 세상엔 하나도 없고 오직 하늘에 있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가십시오. 눈물과 땀과 피와 성령으로 자기를 세상 밭에 뿌리십시오. 기쁨으로 단을 거둘 것입니다. 아니면 차라리 사명도 직분도 교회도 버리십시오. 차라리 그것이 구원에 더 가깝습니다. 천국은 주일학교 소풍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천국은 주일학교 소풍이 아닙니다. 게으른 자의 정욕이 그를 죽이나니 이는 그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